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자, 오늘은 박봄뚜라는 주인분께서 대리뽑기를 신청해 주셨는데요. 우리 주인분께서는 어, 쿠키런 킹덤을 여유롭게 즐기시는 평범한 직장인이시라는데 한번 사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휘낭시에 쿠키가 출시되어서 대리뽑기를 신청드리는데요. 바다요정 쿠키 때까지 하다가 최근에 복귀했는데 바다요정 말고 레전더리 에인션트가 없습니다. 아! 어? 진짜 없으시네? 일단은 모든 뽑기를 다 진행해 주시고요. 휘낭시에 맛 쿠키는 초월 일성까지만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재화는 모두 전부 다 사용해 주셔도 된다는데 십사만 개로 이거 가능한가? 쿠키 커터가 많으시구나. 그렇지. 우리 평범한 직장인분, 어, 바다요정 말고는 바다요정이 지금 친구가 없다고 외로워하고 있어. 어? 비록 이렇게 가짜 레전더리들, 슈퍼 에픽들이 이렇게 기다리고 있겠지만 사실 얘랑 친구들은 얘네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살짝 지금 바다요정 좀 외로워하고 있는 상태가 아닌가. 이거 참을 수 없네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대리뽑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아, 근데 우리 주인분께서 쿠키런 킹덤을 좀 제대로 즐기고 계세요. 이게 쿠키런 킹덤이 물론 쿠키 키우는 게임은 맞지만 왕구도 굉장히 컨텐츠로 재밌거든요. 물론 저는 별로 안 합니다. 근데 이제 기가 막히게 잘해놓으신 걸로 봐서는 충분히 잘 즐기고 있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이런 분한테 이제 갑자기 들어오는 레전더리 는 아니고 크런치 쿠키가.
우리가 간다!
기사로서 빛의 인도하심을 기다리지.
그렇지. 어서와라 충신아.
휘낭시에맛 쿠키 인사드립니다.
우리들의 충신 휘낭시에맛 쿠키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충신들이 많냐? 아니 쿠키들이 좀 왜 이렇게 신하들을 거느리는 거야? 불쌍해, 불쌍해. 자기가 주체가 될 수도 있는 거. 그렇지, 그렇지.
회담에 초대받아 영광입니다.
휘낭시에는 잘 나오고 좋습니다. 자, 이제 충신의 계보를 살펴보자면 흑당이가 이제 충신, 충신 일 위, 충신 이는 와일드베리, 충신 삼는 크런치, 충신 사는 이제 휘낭시에. 이러다가 그냥 어 용감한 쿠키의 충신도 생겨버리겠어? 어. 어휴, 그래 구름아. 어휴, 개가 짖네요.
인군하라!
아!
국회들이여! 빛나는 은색 갑옷의 맹세를 잊지 마라.
아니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는 아직도 실론나이트가 처음 나올 때를 잊지 못해요. 얘가 이제 무적 버프를 달고 평타로 모든 쿠키를 때려잡는 그 뽕맛. 와, 나는 그거 이상의 그 쿠키 성능을 못 봤어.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실론나이트 쿠키 체험 영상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부르심을 받고 달려왔습니다.
어이구, 그래 충신아, 어서와라.
이 몸을 바쳐서라도 성벽을 지켜내고 말겠소.
자, 우리들의 오리지널 통신이죠. 이 녀석도 아직도 현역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빛의 계시를 본 적이 있습니다.
휘낭시에를 빨리 뽑는 게 포인트입니다. 왜냐, 스페셜 쿠키 뽑기에서는 아무래도 슈퍼 에픽의 확률이 적어지다 보니까 전설 쿠키 먹을 확률이 더 줄어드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주인분께서 요청하신 휘낭시에맛 쿠키를 초월 일성까지 빠르게 찍어놓고 고쿠키로 가는 게 이 뽑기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때문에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 진심은 언제나 통하기 마련이에요.
내가 항상 이 대사를 들을 때마다 무슨 느낌이 나는지 알아? 힘들 땐 힘들다고 말해도 괜찮아요 하는 순간 우리 시청자분들이 힘들어져. <laughs> 주인분들은 오 나이스 개꿀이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채팅창에서는 콩콩님 갑자기 힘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 이렇게 된다니까. 앞으로 여섯 마리만 휘낭시를 더 뽑으면 초월 일성까지 충분히 달릴 수 있다. 하지만 여섯 마리를 뽑기에는 아직 칠만 육천 개의 크리스탈이 남았을 뿐. 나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아! 아! 근데 휘낭시에야? 어, 그렇지 그렇지, 휘낭시에야.
빛의 가호,
아니 너무 안 나온다 싶었어 방금. 그렇지, 이런 식으로 쑥쑥 나와줘야지.
빛의 신의 이름으로
너가 이렇게 안 나오면은 우리 주인분이 서운해가지고 쿠키런 킹덤을 안 하실지도 몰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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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이 다음이 중요해 휘낭시에. 그렇지 그렇지.
제게 맡겨주십시오.
여기서 이제 몇 개를 뽑아야 되죠? 일곱 개. 아! 여섯 개? 그럼 마지막으로 조각을 네 개, 세 개. 아! 근데 기가 막히게 일성만 딱 못 찍었는데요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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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사만 개면은 하나 정도는 사근하게 먹어줄 만한 그런 수치거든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한 마리 먹는다고 생각할 때 두 마리를 생각하고, 두 마리를 먹는다 생각할 때 세 마리를 생각하는, 저는 치킨도 한 마리만 먹지 않습니다. 무조건 두 마리 치킨. 어?
돼지 같은 놈.
아! 아, 왜 자꾸 오늘따라 이거 쌍란을 좀 안 주는 거야 요즘 누나. 아니 가주 누나 요즘 좀 짜졌어. 아니 우리 누나가 이게 바닷가 출신이라 그런가 굉장히 짜네 요즘 따라. 아니 진짜 이런 식으로 안 나오면 나 진짜 서운한 편이야. 나 삐진다. 어어어어? 아니 이 녀석들 좀 보게. 그렇지. 아니 이런 식으로 한 마리씩 툭툭 튀어나와야지. 근데 너는 정가잖아. 너는 정가니까 안 기뻐할 거야. 여기서 일단 정가로 하나 먹어줍니다.
더 이상의 자비는 없습니다.
아, 근데 가주님, 아 이게 다른 계정으로 오셔가지고 이게 나를 몰랐구나. 가주님 저예요, 저 장훈. 한번 시원하게 정면 얼굴 한번 보여.
안 돼.
정면 얼굴 한번.
안 돼.
정면 얼굴.
안 돼.
에이, 퇴! 아유 진짜 이거 오늘 안되겠다. 주인분 오늘 오이스터로 기대하지 맙시다. 오늘은 스킨의 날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진짜 스킨에서 대박 내는 거. 여기서 뭐 찌릉이 같은 거 뭐 하나씩 튀어나올지도 모르니까.
빛이 인도하실 겁니다.
그렇지, 초월일성 달성. 저는 스킨으로 보여드리는 편. 쿠키가 실패한다? 스킨으로 보여드리는 편이죠. 아, 나 약간 쌍란 기대했을지도. 자, 보여드릴게요. 오늘 우리 주인분께서 가장 기대하고 고대하신 스킨이 뭐였습니까? 이겁니다.
불을 밝힐.
아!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주작 아니냐? 아니 어떻게 우리 주인분이 가지고 있는 에픽 스킨이 다섯 개 있거든요? 근데 이 여러 개 중에 어? 어떻게 얘네들만 딱 나와. 하지만 주작을 하는 건 나였고 보여드릴게. 안 오.
향기로운 밤이 되길.
<laughs> 아, 제발!
Nope.
아, 제발!
Nope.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 못 뽑은 애들이 좀 많네. 아니 도망 쳐야 되나? 아, 아. 아니 그래도 여러분들 그 오이스터, 아 얘는 뭐 정가라고 치면은 그래도 퓨어 바닐라, 어 퓨어 바닐라의 휘낭시에, 자 휘낭시에 초월 바로 들어갑니다.
속된 영광으로 세계를 이끄십시오.
그렇지.
내 안전한 빛으로 항상 모든 길을 걷겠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휘낭시에 일 초월이면은 진짜 잘 뽑은, 솔직히 냉정하게 말하면 약간은 맛없습니다. 아, 원래는 십사만 개 정도로 신청하셨으면은 하나 먹으면 not bad, 두 개 먹으면은 이제 오우 야 너무 잘 먹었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만족이 안 되신다고요? 아, 음, 이렇게 해서 요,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처럼 어, 약간 맛없는 뽑기 이런 거 안 하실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우리 주인분처럼은 안 뜰 거라는 거. 아, 음. 오늘 대리뽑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망쳐. 아, 근데 요즘 너무 잘 뽑아가지고 이걸 도망치네. 요즘 막 열 개씩 뽑아버리니까. 아이, 내가 너무 잘해서 민폐다 민폐야.